촉촉한 봄비가 내리면서 메말랐던 대지를 적셨습니다. 오늘 밤 비가 그친 뒤 기온이 내려가면서 내일 아침에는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도 채 되지 않는 짙은 안개가 끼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내려가지만 낮에는 이십 도 안팎까지 올라 아침과 낮에 기온차가 무척 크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비구름이 걷히고 맑은 하늘 드러나겠고 대부분 평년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 서부 지역 예천의 아침 기온 일 도, 고령 영 도로 오늘보다 팔 도가량 내려가 쌀쌀하겠고요. 중부 지역 의성의 낮 기온 십팔 도, 경산과 청도는 이십 도로 낮에는 포근하겠습니다. 동부 지역 청송의 아침 기온 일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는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사이 한 차례 비가 내린 뒤 기온은 다소 내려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